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세미매트 쿠션 신상 삼 종 비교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각각의 쿠션의 밀착 리뷰는 물론이고요. 여섯 시간 생활 마스크 묻어남 테스트는 물론 피부 타입별 추천까지 준비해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포렌코즈 베어 핏 라스팅 쿠션. 제가 오늘 가져온 매트 쿠션에서 첫 번째 주자! 굉장히 놀라운 매트 쿠션이에요. 어머, 너무 가깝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자연광에서 최대한 찍어보려고 노력 중인데 제가 오늘 처음 촬영하는 자연광이다 보니까 살짝 긴장 이렇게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머리 감고 나와가지고 살짝 도련님 시작해볼게요. 일단 퍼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말랑말랑 폭신폭신 느낌 느낌 느낌적인 느낌 느낌 이렇게 스펀지로 되어 있는 크크크 눌러줍니다. 눌러 눌러 요 정도 찍혀 나왔거든요. 지금 before 사진 한번 보시고요. 두드려서 어, 근데 너무 현실적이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놀랐던 게 이런 피부 표현으로 올라가요. 살짝은 유분기가 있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촉촉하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촉촉함이 수분감의 그런 촉촉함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약간 오일리하게 촉촉하게 올라가요. 이게 어떻게 매트 쿠션이 되는 것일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싹 흡수가 되면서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속건조가 느껴지지 않는 매트 쿠션이어가지고 저는 그게 진짜 깜짝깜짝 놀랐어요. 그동안에 스부지분들 쓰면은 처음부터 매트해주고 보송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아, 뭐야 매트 쿠션 진짜 싫어. 절대 안 써. 약간 묻어남 잊고 말지 약간 이랬잖아요. 근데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렇게 촉촉하게 올라가서 모공 끼임도 없고요. 모공이 막 도드라져 보이고 숭숭 뚫려 보이고 이렇지 않아요. 이렇게 예쁘게 올라간다니까요. 커버력이 진짜 장난... 어, 포렌코즈 진짜 쿠션 잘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코 부분 같은 경우도 한번 살짝 짝 찍어가지고 여기를 사이는 꼭 한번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따다다다. 제가 포렌코즈 쿠션은 처음 사용해보는데 막 엄청나게 사실 유명한 쿠션은 아니잖아요. 이게 매트한 쿠션인데 이렇게 모공 끼임이 없이 모공 부각이 없이 올라가는 거는 진짜 신의 한 수다. 그리고 처음에는 촉촉하게 올라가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팡팡팡팡팡 두드려주고 밀착을 시켜줬을 때 점차적으로 매트하게 세미 매트하게 변해가는 제품이에요. 이 쿠션 퍼프가 매트한 질감으로 바꿔주는 것 같아. 그럼 빠르게 오른쪽도 완성을 해볼게요. 나는 적당한 커버력으로 사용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렇게 얇게 깔아줘도 깔끔하고 속건조 없이 답답함 없이 매트 쿠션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깔끔한 커버력을 원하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가볍게 올려줄게요. 전혀 텁텁하지 않게 커버가 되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 아래 이런 붉은기를 완벽하게 싹 커버하는 제품은 아니에요. 커버력은 중상. 근데 진짜 매트 쿠션 치고는 피부결 너무 예쁘게 표현되지 않아요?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쿠션을 얘기할 때 색 언급을 드리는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색이 예쁜 거예요. 특이한 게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가 없네. 맞아, 우리나라는 이십 호랑 오히려 이십이 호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뭔지 아시죠? 약간 설화수 저렴이 같은 느낌도 있다. 설화수는 좀 더 윤광을 뽐내지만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가 좀 더 세미 매트하면서 설화수의 그 예쁜 윤광을 잘 살려주는 그런 느낌의 매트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묻어남은 요 정도. 약간의 겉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살짝 그런 게 묻어나긴 했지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확실히 묻어남이 없습니다. 어떤가요? 찍힘 하나도 없는 거 보이시죠? 요 정도면 뭐 더 바를 필요가 없어. 그냥 가볍게 굉장히 깔끔한 피부 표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짠! 지금 쿠션을 사용한 지 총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속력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내가 서로 follow me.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마스크에 찍힘과 묻어짐이 조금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하고 한 두 시간 정도는 있었거든요. 산책도 하고 막 돌아다녀가지고 전체적으로 묻어남이 있기는 한데 묻어남이 많지는 않아요. 마스크에 맞닿는 부분이 조금은 묻어나는 느낌? 이런 부분들은 수정 화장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런 볼 같은 부분들 확실히 찍힘이 덜 합니다. 보시면 상대적으로 깔끔한 것 같아요. 붉은기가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예쁘게 무너졌다, 예쁘게 찍혔다 이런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코역 끼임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지 않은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는 쿠션이더라고요. 이게 세미매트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는 수부지기는 하지만 그 지성 중에서도 유분기가 많이 안 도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 쿠션은 이렇게 대신에 이렇게 턱 아래 부분들, 특히 매트 쿠션에서는 텁텁한 느낌이 드는 쿠션들이 많았는데 얘는 그렇지 않고 깔끔했고요. 매트 쿠션 하면 가장 걱정이 되는 모공 끼임이랑 모공 부각 있죠. 그런 거는 전혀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연광에서 이렇게 예쁘게 보인다는 거는 이 쿠션은 피부결 표현이 진짜 예쁘다는 거예요. 호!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수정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양을 더 많이 올리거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많이 돌아서 오히려 양을 더 많이 바르게 되면은 뭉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퍼프에 발려져 있던 이 양으로만 유분기를 정리를 해주면서 마스크 찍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은 없애주는 그런 형태로 수정 화장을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화사함을 잘 유지해주는 쿠션인 것 같습니다. 저 세미매트 쿠션을 쓰면서 이렇게 약간 번떡번떡한 쿠션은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살짝 <laughs> 놀람을 금치 못함. 근데 저는 좋아요. <laughs> 오하이오후 세미매트 쿠션 파운데이션. 짜라란! 두 번째 쿠션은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오하이오후 쿠션인데요. 제가 가져온 색상은 비 이십삼. 총 세 가지 중에 이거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삼만 팔천 원. 사실 저는 이걸 테스트를 몇 번 해봤는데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프를 보시면 굉장히 쫀쫀한 이런 느낌이고요. 약간 매끈한 느낌도 나요. 그리고 기공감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은 편입니다. 살짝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리퀴드하게 올라가면서 세미매트하게 싹 약간 파우더 싹. 그러면 거울을 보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가까이 와달라고? 알겠어요. 근데 지금 완벽한 자연광에서 찍고 싶어가지고 창문을 열어놨더니 <laughs> 소음이 굉장히 아니네요. 말이 아니네. 그치만 현실감 있죠, 여러분? 방에서 같이 바르는 요런 어머 어머 요런 느낌이라니까요. 전체적으로 빨리 발라볼게요. 얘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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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화면에서는 굉장히 예쁘게 나오네. 뭔가 부드럽게 싹싹싹싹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펴바르는 느낌들이 있잖아요, 쿠션 중에서도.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라 요런 느낌이야. 바로바로 픽싱 탁탁탁 하는 느낌. 근데 제가 오늘 스킨케어를 좀 공을 들였거든요. 얘가 저번에 스킨케어 정말 대충 한 다음에 올려줬더니 무슨 일이야, 굉장히 매트해가지고 건조 속건조 장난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굉장히 좋아하는 라운드어라운드의 그 에센스 워터를 충분히 절였더니 생각보다는 지금 엄청 예쁘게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좀 선선한 날씨거든요. 얘가 만약에 한여름철 정말 더우다, 정말 몸에 열이 막 올라오고 있더라, 이럴 때 딱 발라주면은 약간 불쾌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퍼프예요. <laughs> 너무했나? 살짝 이렇게 묻힌 다음에 추가로 얘는 쓸어가지고 <laughs> 절대 안 돼. 빡빡 빡빡빡 빡빡빡빡 빡빡. 근데 쿠션 색상 같은 경우는 화사한 느낌이거든요. 살짝 잿빛에다가 핑크 베이스 살짝 좀 들어간 느낌? 근데 퍼프가 끈적거리는 거 빼고는 이게 진짜 퐁실퐁실해가지고 그 위에 올려줬을 때 텁텁하지 않게 그래도 잘 올라간다. 뭔가 쫀쫀하면서도 푹신한 느낌이야. 그래서 이렇게 딱 달라붙었을 때 딱 떨어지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쫀쫀하게 잡아주되 나올 때는 약간 어? 폭신하게 나와주는 느낌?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laughs> 나도 모르게 근데 카메라에 자꾸 막 이렇게 가게 된다? 얘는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내추럴해질 거예요. 그래도 제가 최근에 발랐던 것 중에서는 제일 쫀쫀하게 건조하지 않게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발림성 한마디 총정리 또 해드리자면 얘는 세미매트 쿠션보다는 매트한 쿠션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나는 쿠션 바르는 손스킬이 조금은 없어, 아직은 어려워 하는 분들은 되도록이 비추천하는 쿠션입니다. 레이어링을 하면 안 되는 쿠션이에요. 이거 한 번 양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펴발라야지 뭔가 쌓고 쌓고 쌓았을 때 예뻐지는 쿠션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쿠션을 그래도 조금 잘 바를 줄 안다, 고수 느낌 있다 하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묻어남은 요 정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깜짝 놀라셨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묻어남 아예 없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놀랬던 거는 얘가 매트 쿠션이잖아요. 오늘의 스킨케어 조합이랑 좀 잘 맞았는지 매트하면서도 그 위에 메이크업을 올렸을 때 텁텁하지 않게 정말 그 쉐딩 같은 경우도 완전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Follow me. 보시면은 찍힘 전혀 없습니다. 일단 묻어남도 없었기 때문에 피부에 찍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굉장히 깔끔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완전 초확대해서 보여드려도 이런 느낌.
굉장히 깔끔합니다. 특히 코 노즈 쉐딩 이렇게 했을 때 매트한 쉐딩이 짝짝짝짝 정말 싹싹싹싹 하면서 그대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 쿠션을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매트한 거 보이시죠? 자연광에서 윤광은 이 정도예요. 거의 지금 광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살짝 아쉬운 점을 좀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세미매트 쿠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모공 부각이 조금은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모공이 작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모공들이 좀 눈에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나는 이런 것까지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분들은 프라이머를 사용해 주신다거나 아니면 마무리에 파우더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런 모공들을 좀 더 감출 수가 있습니다. 짠! 지금 쿠션을 사용한 지 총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성향 테스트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찍힘이 꽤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산책을 하고 왔거든요. 이 찍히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무너지면서 유분기가 올라오면서 찍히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탁탁탁 긁히면서 찍히는 느낌이긴 해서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기는 해요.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인데 특히 코 부분이 뭔가 긁히듯이 많은 부분이 찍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무너짐이 있진 않는데 이렇게 긁히면서 찍힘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짜라란! 신기한 건 또 요거예요. 마스크 묻어남은 거의 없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딱 코 부분만 이렇게 찍혔고요. 볼 쪽 요 정도 완전 살짝쿵. 그래서 마스크 묻어남이 없는 거를 원하셨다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쿠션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렇게 찍힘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무너짐도 가까이서 보여드릴 건데 코 아래 붉은기가 꽤나 뚫고 나오는 느낌이고 아무래도 매트한 쿠션이다 보니까 살짝의 무너짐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턱 아래 커버해놨던 부분들도 살짝 이렇게 벗겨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수염 죄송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코 아래 붉은기 커버 이렇게. 그리고 찍힘 있는 거 보이시고요. 이쪽도 이렇게 찍힘이 있죠. 살짝 수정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수정 화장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네, 힘드네요. 지금 제형만 안 발랐을 때는 안 발라졌고 지금 제형을 살짝 발라서 올렸거든요. 근데 뭉치듯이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더럽게 올라갑니다. 생각보다 예쁘게 올라가지 않는 것 같아요. 수정 화장은 힘들 것 같고, 얘는 수정 화장을 할 거면 아예 이렇게 화장을 다시 하듯이 쿠션을 올려줘야지 좀 더 깔끔하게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수정 화장 겸용으로는 조금 사용이 어려울 수 있는 쿠션인 것 같습니다. 근데 피지 컨트롤은 굉장해요. 지금 유분기 없이 꽤나 매트하게 아예 마스크 묻어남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잘 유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가 덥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분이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총정리 한마디 드리자면 나는 굉장히 매트한 쿠션을 원한다 분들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 쿠션을 사용했을 때 마스크 묻어남은 없으나 찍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찍힘이 덜할 수 있게 파우더를 겸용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
더샘 트루핏 픽서 쿠션. 짜라란! 바로 세 번째 쿠션은 오늘 준비한 쿠션 중에 가장 저렴이 바로 이만 원대 더샘 쿠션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십삼 호. 안에 보시면은 퍼프는 무난무난한 퐁실퐁실한 퍼프가 들어있는데요. 말랑말랑말랑말랑 얼굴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바바 Follow me. 오, 근데 지금 누르는데 좀 단단해요. 이게 퍼프가 퐁실퐁실하니까 걱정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한번 찍으면 이 정도. 바로 올려볼게요. 오, 피부 너무 좋아요. 바로 올려볼게요. 앞서 두 쿠션 같은 경우는 좀 색상이 화사한 편이었다면 이 이십삼 호 같은 경우는 그 본토 진짜 이십삼 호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근데 바르자마자 지금 매트하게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뭔가 그 오하이오후 같은 그런 매트함은 아닌데 프라이머 같이 부드러운 매트함이라고 할까요? 근데 크리미한 느낌은 아니면서도 뭔가 폭신하게 싹 그 무스 같은 케이크가 올려지는 느낌? 근데 겉은 굉장히 바싹바싹 말라있는 그 느낌. 이 쿠션도 모공 커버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번 가볍게 묻혀서 이렇게 가볍게 지그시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두들겨줄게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쿠션 같은 경우에 정말 막 팡팡 올라가는 재미로 바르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방금 무슨 리듬감이야? 얘는 이렇게 레이어링 막 두드렸을 때 싹싹싹싹 막 목까지 메인에 싹싹싹 올라가는 그런 쿠션 절대 아닙니다. 근데 굉장히 자연광에서 지금 화면으로 보는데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된다. 조금 깜짝 놀랐었나? 이제 코도 사용해볼게요. 그러니까 얘는 쿠션이 아니라 약간 이런 고체 팩트 있잖아요. 그런 거를 바르는 느낌인데 마무리감이 더 세미 매트한 그런 느낌? 근데 살짝 힘을 주게 되면은 찍힘이 조금은 있어서 그 부분은 주의를 해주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다 바른 쪽이거든요. 안 바른 쪽과 비교를 했을 때 붉은기를 굉장히 커버 잘해줬죠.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깐달걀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의 장점은 한번 푹 찔러도 돼요. 얘가 폭신폭신한 타입이 아니고 약간 단단한 타입이라서 폭 찍어! 요 정도 찍었죠. 그걸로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펴가면서 발라도 되는 쿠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렌딩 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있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쿠션 중에서는 양을 적게 올려야지 예쁜 쿠션이 있고 그 투명한 느낌이 싹 올라오면서 아니면 뭔가 커버력이 정돈이 잘 되기 때문에 양을 어느 정도는 올려줘야 예쁜 쿠션이 있는데 얘는 후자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찍힘도 있고 밀착력이 솔직히 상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바르면 바를수록 마무리감이 매트하다 보니까 어? 얘 뭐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잘 올라가네요. 대신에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량 해주시는 거 포인트. Yes, very yes, yes, very yes. 그래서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음, 피부결 진짜 장난 없죠. 사람들이 깐달걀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더샘이요 라고 대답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색상은 화사하지 않은 거 보이시죠? 시중에 나오는 타사의 이십삼 호보다는 한 톤 살짝 반 톤 어두운 느낌.
묻어남은 요 정도 꽤 있는 편이죠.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는 되지만 바를 때 그 쫀쫀함과 깐달걀 같은 느낌으로 싹 올라가다 보니까 있습니다. 확실히. 피부에서의 찍힘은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 and check it out 계속해서 깐달걀처럼 피부 표현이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좀 쫀쫀한 느낌으로 제가 올라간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지 같은 것들이 조금은 달라붙어 있네요. <laughs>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정 화장 전혀 필요 없지만 두드리는 척이라도 해본다 이 느낌이에요. 진짜 그동안에 깐달걀 피부 표현 쿠션을 많이 써봤는데 너무 예쁘다. 커버력도 좋고 색상이 확실히 어두워서 그런지 전체적인 이런 피부톤 균일하게 커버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쿠션을 사용한 지 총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속력 테스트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마스크 묻어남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묻어났고요. 옆쪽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묻어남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얼굴에서 찍힘이 거의 없어요. 거의 제로에 가깝다. <laughs> 코 부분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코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면 사실 방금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두 번째 촬영이거든요. 여기는 쿠션 퍼프로 팡팡 조금 했는데 반대쪽을 보시면 찍힘 확실히 보이죠? 볼 쪽은 지금 마스크를 썼다 벗었다 하고 한 번도 수정 화장을 거치지 않은 쪽인데 찍힘이 진짜 하나도 없는 거 보이시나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가 수많은 쿠션들을 사용했지만 이 정도로 찍힘이 없는 쿠션은 진짜 오랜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쫀쫀한 세미매트인데 어떻게 이렇게 찍힘이 없을 수가 있죠? 심지어 반대쪽도 찍힘이 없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 아래 이렇게 수정 화장을 안 했는데도 몽글몽글 뭉친다거나 그런 것들이 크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는 살짝의 뭉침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거 아닌가요? 매트 쿠션에서? 붉은기 살짝 이 정도. 그리고 턱 쪽에는 마스크가 맞닿는 부분들은 커버력이 조금 지워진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수정 화장 충분히 가능하죠. 아니 여기 볼이 진짜 대박인 것 같다니까요. 여기 그냥 퍼프에 남아있는 양으로 마저 해볼게요. 얘는 매트 쿠션인데도 수정 화장 예쁘게 잘 올라갑니다. 진짜 이거 컬러만 조금 보완돼가지고 이십이 호 이렇게 출시가 되면은 아니 이 광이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찍힘이 없다니까. 지금 여섯 시간 사용하고 마스크, 잠깐만 다시 한번 써볼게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시간 정도 막 산책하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왔는데도 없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도 지금 쿠션을 바르고 팡팡 두드린 게 아니라 여섯 시간 사용하고 팡팡 두드린 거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쫀쫀한 텍스처인데 이렇게 찍힘이 없지? 그래서 간단하게 총정리를 해드리자면 굉장히 깐달걀스럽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는 쿠션이고요. 이렇게 묻어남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많습니다. 짜잔! 많지만 얼굴에 찍힘이 크지 않은 제품이라서 나는 마스크를 쓴 뒤에도 계속적으로 피부가 예쁘게 남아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이 쿠션 자신있게 추천드려봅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다시 한번 깐달걀 타임. 와우.
그럼 지금부터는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짜라란! 바로 이 쿠션들의 피부 타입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포렌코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유분감이 어느 정도 돌면서 상대적으로 바르기 쉬운 쿠션이었잖아요. 그래서 속건조가 심한 수부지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건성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쿠션이고요. 전체적으로 화사한 색상으로 출시가 돼가지고 나는 좀 darkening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그 화사한 느낌을 유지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대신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은 번들거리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날씨에 따라서 적절하게 선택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오하이오후 쿠션 설명해 드리면 이 쿠션은 피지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는 제품이었잖아요. 그래서 유분기가 굉장히 잘 올라오는 지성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대신에 지속력 테스트에서 수정 화장이 어렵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점은 먼저 인지하고 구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쿠션을 쓴 다음에 나는 수정 화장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간단하게 패드를 챙겨가서 지우신 다음에 그 위에 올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더샘 쿠션은 피부 표현이 무엇보다 굉장히 예쁜 쿠션이었잖아요. 정말 깐달걀같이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줄 수 있는 쿠션이라서 감히 모든 피부 타입 분들이 사용했을 때 만족을 할 것 같고요. 저처럼 수분 부족형 지성, 뭔가 속건조도 느끼지만 겉에 약간 매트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얘는 마스크 묻어남이 있다는 약간의 단점이 있긴 하지만 피부에 찍힘이 정말로 거의 없더라고요. 코 부분을 제외하고는 보통 볼에 이렇게 마스크가 맞닿는 부분에 찍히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적었던 쿠션이라서 나는 묻어남 있어도 돼, 피부 표현 계속 예쁘게 남아있는 게 좋아하는 분들에게 진짜 백 번, 천 번, 만 번 추천드리는 세미매트 쿠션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셨죠? 얘가 바로 오늘의 후니언 픽. 그러면 묻어남 없는 순서로 따지자면 오하이오후 쿠션 묻어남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포렌코즈, 그 다음에 더샘 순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찍힘 없는 순서로 설명을 드리자면 더샘이 또 찍힘은 일 등으로 없고요. 그 다음에 포렌코즈, 그 다음에 오하이오후 쿠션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세미매트 쿠션 삼 종 밀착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